창빈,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십일 일. 하늘을 밝게 해주는 햇살처럼 사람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정감 있게 사랑을 대할 수 있는 본인의 장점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어.
정말 이해가 되네요.
형이니까 너무 믿지는 말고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 진짜요? 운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믿을래요. 정말 이해가 되네요. 그 덕분에 주변의 사람이 따르고 넉넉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에 많은 고민 상담이 들어오거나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사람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음흠.
간혹 시작하면 가급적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릴 만큼 열정적인 모습도 보이겠습니다.
맞아요.
열정적인 사랑의 감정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오.
오,
스테이와의 사랑이죠.
어.
네.
오.
오,
스테이와의 사랑이죠.
어.
네. 이번 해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분야에 대한 호기심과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던 것에 대한 실현 충동이 강해질 것입니다.
어.
오, 오, 그럴 것 같네요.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은 가급적 많이 해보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실현충.
머리는 냉정하게 가슴은 열정으로 가득하게 유지한다면 무모하다 생각했던 것들도 의외로 쉽게 실현될 기운도 보인답니다. 자신이 원하는 일에 매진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어. 어.
오,
어떻게 생각해요?
되게 맞는 말 같아요.
어.
이런 거 믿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아, 뭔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 느낌이에요.
필릭스, 오케이. 어, 이번에는 한 번의 어, 도약으로 큰 상, 상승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음. 한 방이 있네.
좋네.
어,
마음속에 항상으로 그려왔던 이제 일들을 어, 현실에 반영, 반영 어, 시키, 시키게 될 것이면 될 것이며 꿈과 현실이 함께 이루어지는 어, 상황을 맞게 될 것입니다.
음. 음.
것입니다.
어,
어. 아, 이상을 이루게 어, 된다는 바, 박, 벅찬? 벅찬이 뭐지?
음. 벅찬? 약간 어, 어.
아, 어.
벅찬 기쁨.
아, 벅찬 기쁨도 어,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니 어, 어떤 대, 때보다 어, 만족감이 어, 클 것입니다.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니.
강한 난관에서는 피해갈 줄 알고 주변의 사소한 변화도 미리 감지해서 그에 알맞게 대응할 수 있는 재치와 융통성을 모두 겸비하고 있으니 복합적인 상황에서도 순탄한 해결점을 찾는 대담함이 돋보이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현재에 잘 순응해가는 해입니다. 올해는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을 하는데 전보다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고 동료들과 더 깊은 동료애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야 원하는 것을 더 빠른 시간 안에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호, 팀원이 굉장히 주, 중요하다는 소리겠죠? 약간 생각하면서 간직해야 될 말들이 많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믿거나 말거나 신년 운세를 확인을 해봤어요.
너, 너 이런 거 믿냐?
나는 어, 뭔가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
그지?
음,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똑바로 정신 차리고 살아야지. 어.
완성되신 분이 있나요?
이거만 하면 돼요.
빠른데?
어, 지금 거의 끝났어요. 어, 어떤 어떤 거?
어, 뭐야.
고민 중.
Answer me?
진짜 소중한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거나 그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썼던 것 같아요.
음. 오.
아버지한테 썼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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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옛날 댄스쌤한테 썼었어요.
저는 완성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완성을 시켜봤는데요. 사랑하는 스트레이키즈의 가족분들에게 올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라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건강이 어, 최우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건강하셔야지 행복하실 수 있고 또 원하시는 목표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지만 제 마음을 이렇게 크게 담아봤습니다.
스테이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천이십 년을 화이팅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복돼끼거든요, 이 친구가. 복돼끼.
복귀.
복돼끼 친구를 그려서 스테이에게 복을 많이 받게 해드리려고
봐봐요. 아.
아.
복돼끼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복돼끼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죠. 프렌치 프라이, 그리고, 그리고 이런 버거.
프레쉬.
정말 좋아하는 음식들이거든요, 아이스크림.
창빈 형이 아주 버거와 프렌치프라이 좋아하죠.
네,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어, 발을 그려주고 싶은데 뭔가 특별하게 그려주고 싶어서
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한 것 같아.
자, 소중한 제이와이피. 음,
제이와이피
어.
한 가족, one family.
One family,
One family, one
한 팀, one
one team,
team.
family. 아, one team. 우린 하나지만 우리가 많다.
어.
We are one, but we are many.
we are one.
아,
어,
어.
어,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달립시다.
하나지만 많다. 달립시다.
오.
Yeah, let's get it.
그래서 막 건강 건강하세요.
예, 멋있네.
행복한 마음.
아, 네, 저도 완성을 시켰는데요. 자, 우리 친애하는 멤버들, 스트레이키즈 멤버들. 근데 여기에 에스케이제트는 네, 저희가 이제 십구 년도에 끌레 시리즈를 하면서 이제 그 이제 뭐 색깔들을 했었잖아요.
아, 네,
그 색깔들을 했는데 노란색이 잘 안 보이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의 그 십구 년도의 화려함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아, 네.
위에다가.
아,
화려하네요.
네네. 그리고 네, 저희 보면 딱 나오는 단어 와우.
네, 뭐 있어요? Wow.
그죠?
와우.
와,
이거요.
아주
복주머니 그렸어?
네, 당연하죠.
와우네요.
Wow, wow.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네, 이 친구와 함께 복 많이 받으시라고 그리고 복주머니와 하트까지 이렇게.
붐! 아,
<laughs>
아,
선글라스 뭐.
형 원래 그리는 이모지잖아요.
저희 스트레이키즈는 힙하니까요.
우리 리노 형이 자, 이렇게 네 명이서 연하장도 만들고 신년 운세까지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요. 네네.
뭔가 올해 이천이십 년을 더욱 뜻깊고 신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기분이 벌써부터 이렇게 슬슬 듭니다.
그러네요.
네,
아,
슬슬 드네요.
힘을
좋아요, 좋아요.
슬슬 됩니다.
얻었으니까 우리 힘을 얻었죠?
팍팍 듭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네.
다음 코너로
그거는 아,
먹으러 가야죠.
넘어가 봐야겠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코너.
다음
바로
아 예.
코너.
또 이러고 하니까 또 배가 고프네요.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뒤에 붙이고 갑시다.
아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붙이고.
북치고 장구치고 갑시다.
일단 크레파스부터 정리를 좀 하고.
자, 뭐 테이프로 했어요?
응, 여기 내가 잘라줄게.
감사합니다.
크레파스로 글씨 써야겠다. 나 크게 크게 글씨 잘 쓰는 것 같아.
난 하늘로 가야겠어. 어, 오케이. 됐어.
자, 친구야.
이거 가져가도 돼요? 이따가. 그러면 회사 딱 일 번, 딱 일 번부에 붙여야겠다.
이거를?
딱 팀장님한테 보여드려.
자, 그럼 우리 다음 코너로 넘어가 봅시다.
좋아요.
네.
네, 좋아요.
다음 코너로 가려면 여기로 가야 돼요.
오케이.
Let's go!
가보겠습니다. 요,
누구야 이거?
이게 무엇이오?
요, 요.
이게 무엇이오?
하창빈. 응?
이게 무엇이오?
아.